안녕하세요. 아이조아 눈조아 비앤빛 강남밝은세상안과 이유림 원장입니다. 최근 날씨가 따뜻해지는 만큼 다시 찾아온 불청객이 있는데요. 바로 미세먼지입니다. 이 미세먼지는 호흡기로 들어와 우리 몸 곳곳에 나쁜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유일하게 몸 밖으로 노출되어 있는 기관인 우리의 눈에도 미세먼지는 매우 나쁜 영향을 끼칩니다. 오늘은 미세먼지가 눈에 미치는 영향과 실생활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미세먼지 해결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최근에 마스크 착용에 대한 규제가 풀렸지만 아직 주위를 둘러보면 마스크를 완전히 벗어던지지는 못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최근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기승을 부리는 미세먼지 때문일 가능성도 높아 보이는데요. 미세먼지는 인체에 침입해 각종 질병을 일으킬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눈이라고 안심할 수는 없겠죠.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 눈이 따갑고 가려웠던 경험 많이들 있으실 텐데요. 미세먼지는 눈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서 각막염과 결막염을 유발할 수 있고 안구건조증이나 시력 저하까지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로 발생할 수 있는 대표적인 안질환은 바로 알레르기성 결막염입니다. 온화해진 날씨만큼 여기저기서 꽃들이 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봄에는 꽃가루도 많고 황사도 많아서 눈에 자극을 주는 물질이 사계절 중 가장 많은 시기입니다. 이런 꽃가루나 황사가 눈에 들어가서 눈꺼풀과 결막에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눈이 가렵거나 이물감이 느껴지면서 충혈되고 평소보다 눈곱이 많이 끼면 알레르기성 결막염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결막염으로 인해 흰자가 부풀어 오르게 될 수도 있고 심하면 각막궤양이나 혼탁 등이 생겨서 시력 저하를 일으킬 수도 있어서 앞서 말씀드린 증상이 나타나면 안과 진료를 받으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미세먼지가 안구건조증의 원인이 된다는 것은 익히 알려진 사실이죠. 미세먼지가 눈의 가장 바깥쪽인 각막 표면에 침착하면 이로 인해 눈물막이 파괴되어서 안구건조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눈물막이 파괴되면 이물질이 눈물에 씻겨나가는 작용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악순환이 일어날 수 있고, 또한 눈 표면이 마르면 그만큼 외부에 대한 보호 기능이 약해지고 예민해진 각막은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하여 결국 각막 표면에 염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미세먼지로 인해 외부 이물질이 눈에 남아있거나 각막 표면에 붙어있게 되면 각막염이나 각막궤양, 알레르기 같은 질환까지도 발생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눈꺼풀이 세균에 감염되어서 발생하는 것이 바로 다래끼입니다. 청결하지 못한 손으로 눈을 자주 비벼 균이 침투해 생기는 것이 가장 큰 원인인데요. 보통 눈을 자주 만지거나 먼지가 많은 곳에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발병할 위험이 높습니다. 인체의 면역력을 악화시키는 스트레스와 과로, 수면 부족도 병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꼽히는데요. 미세먼지는 각종 중금속이 들어있어서 눈꺼풀 피부와 눈에 직접적으로 닿게 되면 다래끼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세먼지가 심한 요즘과 같을 때 눈 건강 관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렌즈보다는 안경을 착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프트렌즈나 하드렌즈 등의 콘택트 렌즈를 착용하고 있으면 렌즈의 재질상 이물질이 달라붙기 쉬울 뿐 아니라 빼내기도 어려워 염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또 렌즈로 인해서 눈으로 산소가 들어가지 못해서 안구건조증이 심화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외출 시 렌즈보다는 되도록 안경을 착용하고 부득이하게 렌즈를 착용해야 하는 경우는 선글라스나 보안경을 추가 착용하시면 눈을 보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외출을 삼가는 것이 가장 좋지만 사정상 그럴 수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죠. 이럴 경우 야외 활동 후에는 꼭 인공눈물을 점안해 눈을 수시로 씻어주시는 것이 좋고 눈이 가렵더라도 눈을 비비는 행위는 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눈을 비비게 되면 약한 안구 조직에 상처를 만들고 손에 있는 더러운 세균으로 인한 이 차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간혹 인공눈물 대신에 생리식염수로 눈을 세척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생리식염수는 염분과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사용 시 일시적으로 눈이 깨끗해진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생리식염수는 눈물과 구성 성분이 달라서 오랜 시간 사용하시면 오히려 눈이 건조해지고 눈질환 발생의 위험이 커질 수 있으니 장기간 사용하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또 드럭스토어에서 구매할 수 있는 안구 세척제를 사용해 눈을 씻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안구 세척제의 효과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진 바는 사실 없습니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눈 세정제의 정확한 성분을 고려해 봐야 하겠지만 눈 세척제의 경우 눈에 있는 미세먼지뿐만 아니라 눈물 성분에 포함된 눈을 보호하는 물질까지 함께 씻겨서 오히려 눈의 저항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사용 직후에는 좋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눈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안과에서는 보존제가 없는 일회용 인공눈물을 사용하시는 것을 가장 권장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외에도 외출 후 반드시 손 씻기, 적절한 실내 습도 유지하기, 미세먼지가 심한 날이더라도 십 분 정도는 환기하기 등은 눈 건강은 물론 전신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뜻한 날씨에 늘어나는 야외 활동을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미세먼지 없는 깨끗한 하늘을 보는 날이 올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아이조아는 다음번에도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